자, 오늘은 이십 대 패션을 골라볼 거야. 대학교 오면 또 연애는 해봐야지. 그러려면 먼저 잘 꾸미는 게 중요하거든. 어우, 날씨는 요즘 좀 춥고, 색은 아무래도 아직 무난한 게 좋고, 키는 평균 키로 가볼게. 음, 이건 이쁜데 너무 꾸민 느낌이랄까? 이렇게 심플한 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지금은 추우니까. 아, 이것도 역시 반팔이 아쉽네. 바지는 예쁘다. 베이지색 좋지. 근데 아직 소화하기 좀 어렵다. 그래, 역시 안전하게 무채색으로 가자. 기장이 조금 짧은 바람막이 자켓으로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. 상의가 검정이니까 바지는 쿨 그레이 톤으로, 신발은 흔한 컨버스보다 요즘 아디다스 슈퍼스타가 이쁜 것 같아. 물론 한 사이즈 up은 필수.
음, 춥긴 한데 난 좀 몸에 열이 많아서 어느 정도는 괜찮지. 가을이니까 조금 산뜻하거나 브라운 느낌으로 가보는 게 좋겠다. 키는 딱 적당하게 백육십에서 백육십오? 음, 성숙한 느낌이네. 아, 근데 구두는 학교 다닐 땐 좀 무리인 것 같아. 어, 버버리 치마 이쁜데, 아, 이 정도 노출도 아직 조금 부담돼. 야, 이건 너무 추울 것 같은데? 안 돼, 안 돼. 이건 패스. 음, 이것도 너무 추울 것 같아. 근데 색깔은 좀 마음에 드네. 응, 그래, 이거 좋겠다. 깔끔한 흰색 긴팔티에 배바지에서 키가 돋보이게 하고 가디건은 초록 스트라이프 무늬로 가자. 깔맞춤으로 컨버스 초록색이 좋겠다. 그래, 대학생이라도 어떻게 화려하게 꾸미고 다녀. 그럼 오늘 룩 완성!